영상 촬영부터 농업 보조까지 드론 지도사가 되어보는 거 어떠세요? 안녕하세요. 자격킹입니다. 드론 관련 직종을 준비하고 계신가요? 자격킹이 도움되는 자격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드론 지도사 일 급인데요. 드론에 대한 이론과 경험을 갖추고 드론의 전반적인 이해와 실기, 운용 및 교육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교육생을 대상으로 드론 교육 프로그램 구성과 지도하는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. 자격증까지 필요할까 싶으실 수 있는데요. 하지만 드론을 활용하는 직종은 지금도 확장되고 있고 자격증은 그런 여러분의 전문성을 증명해 줄 것입니다. 자격증은 드론 학원 강사, 학교 및 청소년, 기업, 공공기관의 교육 강사, 촬영 및 영상 제작, 건설 및 토목, 농업 분야 등 드론 관련 직종에서 활용할 수 있으며 드론의 상업적 활용이 점점 더 다양한 산업으로 확대되고 있고 드론 기술이 핵심 성장 분야로 주목받아 전망이 밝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취득 방법은 한국 온라인 정보 시스템에 접속한 후 회원가입을 합니다. 그리고 자격증 취득 절차 항목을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드론 지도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어떠신가요? 좋다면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